자, 이제 좀 글씨 좀 이쁘게 적을게요. 저 너무 더럽네요. 자, 조금 신경을 써서 적을게요, 이제는. 자, 우리는 5단원에서 자, 드디어 이제 생식과 유전에서 세포 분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웠습니다. 자, 세포 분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나온 게 체세포 분열이었어요. 두 번째 배우는 세포 분열이 뭐라고요? 감수 분열입니다. 자, 감수 분열은 말 그대로 뭐가 감소가 되나요? 네, 감소됩니다. 염색체의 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분열이라고 하는데 생식세포 만드는데 사용되는 분열이라고 해서 정자, 난자 만드는데 이 분열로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생식세포가 만들어지는데 사용되는 분열이니까 생식세포 형성 분열이에요. 됐습니까? 어우, 열심히 한다. 필기하니까 되게 공, 공부 겁나 잘하는 것 같아, 저보다. 자, 출발해. 자, 분열 준비하세요. 야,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내 몸이 만들으라고 한다고요. 야, 빨리 난자 만들어. 빨리 정자 만들어. 몸에서 명령을 내리면요. 몸에 있는 부분에서 어느 부분에서요? 남자는 어디서 만들어져? 정자가. 정소. 여자는 난자니까 난소에서 만들어지겠지. 거기서 이제 만들어질 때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세포, 거기 있는 세포에서 만들어질 건데요. 이 세포가 어떻게 만드냐면 핵만 그려볼게요. 똑같습니다. 난 두 쌍만 할 거야. 두 쌍만. 모든 염색체 다 안 그려요. 자, 두 쌍만 그림 그릴 겁니다. 자, 분열을 하기 위해서 분열을 준비하는 시기. 무슨 시기? 간기가 있고요. 드디어 분열이 시작될 겁니다. 출발. 첫 번째 분열. 제1분열이에요. 제1 감수 분열 끝나면 바로 간기 없이 이번에는 제2 감수 분열이 연달아서 이루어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분열을 총 두 번 하고 있는 게 바로 감수 분열이에요. 체세포 분열은요, 분열 한 번만에 끝냈지만 감수 분열은 분열 두 번 합니다. 첫 번째 간기는 다 똑같아요. 어떻게 됩니까? G1기, S기, G2기.
이렇게 나눠집니다. 내용이 더 있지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기는 뭐가 이루어진다 했어요?
DNA 복제,
DNA 복제가 이루어진다 했죠? 자, DNA 복제 여기부터 지금 외웠는 거 체크해야지. 얘기하세요. G1기 뭐라고 했어요?
소방기 생성, 세포의 생, 생장,
저 세포의 생장이라고 했죠? 이때는 뭐가 만들어진다?
소방기, 소, 소기관,
어? 방귀?
기관이 성장.
빵빵아! 이거 알아?
빵빵이요?
빵빵아! <laughs> 알아 이거? 알구나. 어, 너 학원에 배워 안 돼. 빵빵아! 지혜야! 응? 맞아? 맞다 아니야? 이름은 바꿨는데? 맞잖아. 그 똥 아니야? 방귀야? 얘는 방귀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똥 같은데?
어떤 거요?
그 엉덩이 부분에서 뽕 이렇게 그림 그렸잖아. 이거 똥 아니야 똥? 그 방귀 표시 맞아? 오빠? 오빠 이거 못 봤지?
음,
어. 모르는 게 약이야. 정신건강이 약이야. 자, 소기관 생성. 우리 도현이 모르구나. 어, 도현이 모르는 거 찾았다. 자, S기 뭐예요?
알아요.
S기.
DNA 복제,
DNA.
그러면 이거 우리 도현이한테 다 얘기하랄까? 다 외웠으니까? 맞지? 여러분들이 제대로 외웠는지 확인해줘. 자, G2기는 뭐예요?
그 생, 확인, 관찰, 오케이.
뭐예요, 왜?
분열 준비 시기.
어, 분열 준비 시기. 시력 좋네요. 잘했어요. 뭐?
단백질.
어. 합성. 똑같이. 달라요? 똑같잖아. 맞지? 에이. 자, 이제부터 갑니다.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만 적을게요. 후기 그림은 굳이 그리고 싶지 않아서 생략하고요. 설명만 적습니다. 자, 전기 그림. 염색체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내용 다 똑같아요. 똑같이 다 적으셔야 돼요. 나 여기 안 적는다. 똑같은 거는 다른 것만 적는다. 자, 전기인데 차이점 있어요. 얘가 상동 염색체가 두 마리가 달라붙어 있어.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이가
이가 염색체라고 합니다. 두 마리가 상동염색체, 모양과 크기가 똑같은 쌍동염색체가 한 덩어리처럼 붙어 있다. 이걸 이가 염색체라고 하고요. 이가 염색체가 관찰되는 시기는 언제 관찰된다? 체세포 분열 때는 볼 수 없어요.
전기
감수 1분열 전기 때 볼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이가 염색체가 관찰된다. 이게 차이점이지. 내용 다 똑같은데 이게 차이점이야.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로 일렬로 배열됩니다. 예! 그래서 일렬로 배열되면요. 이런 모양으로 배열되어 있다고 한번 볼 수 있겠죠? 자, 이 상태로 방추사랑 연결돼서 서로 분리될 거예요. 오케이? 다 내용 똑같아요. 자, 얘 결국 뭐가 분리될까요? 뭐가 분리돼? 뭐가 서로 멀어져? 아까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지만 지금 뭐가 분리돼?
이가 염색체 이가 염색체 이가
뭐가? 이가 염색체 말고 다른 말도 한번 써봐.
염색체
어, 염색체 분리인데 무슨 염색체? 상동 염색체 분리야.
상동
후기라고 했죠, 이거? 됐습니까? 자, 말기 때는요. 똑같죠? 세포질 분열이겠지. 자, 분리되고 나면 그림 하나 그릴게요. 어떻게 그려요? 요렇게 그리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열이 끝나자마자 분열 다시 시작! 전기, 중기, 후기, 말기. 됐습니까? 갑시다.
선생님 근데 후기는 상, 후기가 상동 염색체 분리예요?
어, 후기. 후기 밑에 적은 거야.
전기는 아니, 중기는 그럼 배열된 거고요 중앙에.
중앙 배열이 다 똑같으니까 차이점만 내가 적었어요. 전기 그대로 그려줄게요. 중기. 전기도 따로 뭐 적을 필요 없잖아. 여기 다 적었으니까 전중후말. 맞죠? 자, 이거 일렬로 배열하겠지. 배열해서 서로 분리하면 뭐가 분리될까요? 후기 적어야지. 뭐가 분리되는 거예요, 결국? 염색 분체가 멀어져. 염색 분체가 분리돼. 염색 분체 분리예요. 어머! 신기하네. 앞에 있는 체세포 분열이랑 똑같네요. 여기서도 염색 분체 분리네요. 맞죠? 말기 때 다 똑같죠? 음. 그래도 만들어진 결과물은 내가 그려줘야지.
자, 이제 우리 세 가지 봐야지, 오빠. 건우 오빠는 못 남아요?
네.
어.
음.
응. 남자친구 되는 거야?
네?
아니, 아니야. 선 넘었다. 장난을 너무 많이 쳤어. 응.
네.
미안해.
쌤 너무해요.
내가 어, 내가 너무한 거 맞아. 맞지? 건우야. 무슨 뜻인지 모르지, 건우는. 내가 왜 이 말하고 있는지.
네.
오늘 마음 아픈 날인데 내가 또 헛소리 했잖아, 얘한테. 음. 자, 핵상. 핵상 몇 개씩이야, 건우야? 두 개, 두 개니까. 뭐예요?
네.
2N 맞죠? 2N이죠? 그래서 2N 갈까요? 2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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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N. 얼마예요?
EN.
EM.
N이죠. 한 개씩이죠.
음.
그럼 여기서 어떻게 고칠까?
아.
정정해야 돼.
네.
틀린 거 없어?
후.
2N에서 N. 정확하게는 상동염색체 분리라고 적혀져 있는 후기 밑에다가 2N은 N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됐습니까?
그러면 후에서 N이 된 거예요.
후에서 N이 된다고 할 수 없지만 핵분열이 후기까지 완료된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2N은 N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교재에서는 보통 2N, 2N 하고 말기 때만 NN으로 다 떨어질 거예요. 보통은. 하지만 나는 내 마음대로 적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이 가야죠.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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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은 염색체의 변화가 없습니다. N, N 한 개씩 있는 거 그대로죠?
그 저거는 바뀐 거 아니에요, 말은?
안 바뀌지요? 이건 염색체 수니까요. 두 개인데 두 개죠. DNA 양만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지 개수는 똑같아요. 두 개, 두 개. 전에도 두 개, 후에도 두 개. 염색체 수는 그대로입니다. 핵상 한 개 한 개씩 있는 것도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염색체 수. 자, 몇 개? 처음에 몇 개?
8.
몇 개? 염색체 수. 염색체 수.
아, 4개.
네 개. 그렇지. 4, 4, 4, 4, 4, 4, 4, 4, 4. 몇 개? 두 개. 나눠주죠? 몇 개? 2, 2, 2, 2, 2. 됐습니까? 자, DNA 양 갑시다.
DNA 양 보면요. 자, 4g으로 출발한다니까. 4, 양 두개 됐으니까 8.
8
하지만 그냥 8로 적어도 됩니다. 4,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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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언제? 말기 때 뚝 떨어집니다. 8에서 4. 됐습니까? 하지만 4라고 적혀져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4, 4, 4, 4, 4, 4, 4, 4에서 2. 됐습니까? 그래프까지 그려야죠.
음, 음, 음,
자, 이때 출발. 여기까지 G1기, S기, G2기. 됐죠? 여기서 전중후. 여기가 뭡니까? 말기. 또 전중후. 여기가 뭡니까? 말기. 됐습니까? 이해돼요? G1기, S기, G2기. S기 때는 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경사로 그렸죠. 근데 말기에서 세포질이 분열될 때는요. DNA 양이 뚝 떨어져요. 뚝 떨어집니다. 그림. 안 어렵죠? 차이점만 딱 보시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상동염색체 분리가 되는 시기는 언제예요? 언제 분리된다?
후
언제요?
제1 감수 분열
제1 감수 분열 때. 됐습니까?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거 언제입니까?
제2 감수 분열.
체세포 분열이랑 제2 감수 분열 후기 때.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두 번째 거 이가 염색체가 관찰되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제1 감수 분열.
그렇죠. 제1 감수 분열 언제? 언제? 전기 때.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아, 뭔가 하나 더 얘기하려다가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 여기까지는 우선 시험을 치셔야 됩니다. 안 어렵죠? 똑같죠? 차이점만 보시면 되죠? 1분열 전에만 간기가 있다. 2분열 전에는 간기가 없다. 이것도 특징이라고 계속 줄 거야. 조건에서, 문제 조건에서. 핵막과 인이 사라졌던 시기가 언제예요? 전기에서 사라졌지. 핵막과 인이 언제 다시 나타난다? 말기에 나타납니다. 이거 아까 안 설명했죠? 오케이? 핵막과 인이 다시 생기는 건 언제다? 말기에서 생깁니다. 다시 나타나는 시기. 이렇게 해서 외울 시간 3분 줄게요. 빨리. 아까 전에 했는 거에서 차이점만 빨리 정리하시면 되죠. 다 외웠어, 지혜야? 다 외웠어? 이렇게 하면 우리가 세포 분열은 다 끝났어요, 여러분들.